안녕하십니까, 박민수 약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안구건조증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눈물은 눈을 촉촉하게 적셔서 부드럽고 편안한 눈 상태를 유지해주는 기능을 하는데, 안구건조증은 눈물의 양이 감소하거나 질의 변동이 생겨 발생합니다. 안구건조증의 증상은 첫 번째, 눈의 자극감, 이물감, 작열감, 그리고 점액성 물질의 분비입니다. 눈물막이 불안정해지면 마치 코팅이 벗겨진 안경을 쓰고 있는 것처럼 침침하다고 표현하며 어느 정도 시력 저하도 경험하게 되고 가려움, 눈부심 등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눈에 모래알이 들어간 듯 뻑뻑하고 눈앞에 뭐가 낀 것처럼 침침하며 눈이 너무 피로하고 충혈이 됩니다. 또 자고 일어날 때 눈을 뜨기가 힘들며 잘 써오던 콘택트 렌즈가 불편해지고 눈이 빠질 것처럼 아프고 머리까지 아픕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눈물이 부족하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안구건조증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노화입니다. 안구건조증은 노화 현상에 의해 눈물의 분비량이 감소하고 눈물의 상태가 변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류마티스 관절염, 쇼그렌 증후군, 루푸스, 당뇨병 등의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방사선이나 염증으로 인한 눈물샘 손상입니다. 네 번째는 각막의 지각이 마비되는 신경영향 각막염입니다. 장기간 콘택트 렌즈를 사용해서 눈 표면의 감각이 무뎌지면 눈물 생산이 감소합니다. 다섯 번째는 안검에 있는 지방 분비선이 병균에 의해 염증이 생기거나 막히면 지방질이 적어져 수분 성분의 눈물이 쉽게 증발해 버립니다. 여섯 번째, 라식 수술 후나 눈꺼풀 속말림, 눈꺼풀 겉말림, 눈꺼풀염 같은 눈꺼풀 문제입니다. 일곱 번째는 결막의 점액 분비선이 만성적인 염증으로 점액 분비량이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는 갑상선 항진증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로 인하여 눈물 생성이 감소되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는 눈물 생성을 감소시키는 약물에 의해 눈물이 마릅니다. 여기에는 항생제, 항히스타민제나 이뇨제, 지사제, 그리고 고혈압 치료를 위한 베타 차단제, 그리고 수면제, 그리고 피임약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안구건조증의 근본의 원인은 생활환경과 스트레스에 의한 간열과 관계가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대기오염에 노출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난방이 잘된 빌딩이나 밀폐된 사무실로 인해 습도 저하나 환기 부족으로 항상 건조한 환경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환경은 안구건조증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핸드폰이나 컴퓨터 등을 오랫동안 사용함으로써 눈은 쉬지 않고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읽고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현대인의 생활 패턴으로 인하여 신경을 쓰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간에 기혈이 뭉쳐 피가 쌓이지 못하고 간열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간열은 눈으로 나가며 눈을 히팅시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간열로 인하여 눈이 건조하게 되어 안구 건조증이 되고, 간열이 더욱 심하면 눈이 충혈되거나 혈관이 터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간의 기혈을 풀어 간열이 생기지 않도록 하여야 안구 건조증은 좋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간열이 생기면 안구 건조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간열로 인한 다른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특히 여성들에게 치명적인 자궁의 질건조증이와 여러가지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여성들의 질건조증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